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저당밥솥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칼로피그 실리콘 저당밥솥입니다. 실리콘 저당밥솥으로 전자레인지로 취사 가능하고 디자인 귀엽습니다. 끓으면 밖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씽크라이프 미니 저당밥솥입니다. 저렴이 저당밥솥으로 작동법 간단하고 일 인 가구용으로 좋으며 디자인 깔끔합니다. 삼 위는 미니쿡 저당전기밥솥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저당밥솥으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일 인 가구용으로 좋고 취사 간단합니다. 이 위는 스윗쿡 저당밥솥입니다. 당저감율 높은 저당밥솥으로 삼, 사 인 가구용으로 좋고 디자인 미니멀하며 세척하기 편리합니다. 일 위는 일렉트로지 저당밥솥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저당밥솥으로 작동법 간단하고 디자인 미니멀하고 밥맛 적당히 괜찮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